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 요정입니다. 네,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월에는 쇼핑을 좀 많이 못해가지고 쇼핑 하울 영상이 조금 없었잖아요. 근데 유월 들어서 첫 쇼핑 하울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뭘 샀는지 같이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네, 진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요거는 힌트를 드리자면 주문 제작을 해야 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설레는데 하, 예쁘게 나왔을지 모르겠다. 짜자잔. 어, 뭐가 많네. 자, 박스를 개봉을 했더니 짜자잔. 엄청 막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네. 네, 요, 아, 흔들리지 말라고 완충제까지 넣어서 해주셨네요. 어, 후기, 후기 이벤트도 하고 계시네요. 네, 이런 거 안 해도 열심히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이왕이면 좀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쵸? 이렇게 보석 큐빅 볼펜, 큐빅 볼펜이랑 네, 과자도 같이 주셨어요. 뭐 이제 본품이 제일 중요한 거지 뭐. 짜자잔. 뭐 샀냐면 목걸이 샀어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어, 예쁘다. 와, 되게 반짝반짝하네. 뭐 요즘은 사실 금제품 살 때 뭐 돈수 같은 거 그램수는 사실 크게 뭐 상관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네, 금 함량까지 같이 잘 써주셨고요. 제가 산 제품은 요거예요. 보이려나? 음, 예쁘지? 제가 산 제품은 요거예요. 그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김고은님 목걸이라고 해서 되게 인기 있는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팡파르팡파르 제품인데 원래는 어, 거기 거를 원래는 구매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십일 차 pre-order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얼마나 인기 있는 제품이길래 그런가 싶어서 봤는데 금이 아니라 그냥 은 제품인데 가격이 십팔만 원대, 십구만 원대 이렇더라고요. 근데 금으로 주문하면 칠십칠만 원인가 그렇더라고. 근데 그게 조금 약간 납득이 좀 안 가는 가격이었어요. 저한테는. 은목걸이가 십팔만 원, 십구만 원? 티파니도 아닌데? 약간 <laughs> 어, 까는 건 아닌데 약간 저는 그랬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이 가격에는 내가 못 사겠다 싶어갖고 안 샀는데 이게 알고리즘이 무섭다니까. 팡파르팡파르 김고은 목걸이를 검색을 했다가 껐잖아요. 안 샀잖아. 그러니까 뭐 조금 비슷비슷한 목걸이들이 막 광고가 뜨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샀지. <laughs> 저는 이제 십사 케이 골드로 주문을 했고요. 금빵 같은 데서는 이거를 이태리 체인이라고 검색을 하면 네, 쉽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반짝반짝해요. 되게 동그란 스팽글을 한 세 줄을 이렇게 꼬아 놓은 것 같은 그런 체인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광택감이 정말 좋아요.
약간 디테일 샷을 확대를 해서 보면 팡파르 제품이랑 이태리 체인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다르게 만든 게 맞고, 어, 얘는 약간 spangle이 막 쫑쫑쫑 달려있는 체인을 두세 줄을 이렇게 엮어서 꼬아서 만든 거면, 어, 팡파르 체인 같은 경우에는 고방 체인은 아니고 약간 모듈 체인 같은 거? 그거를 아주 강한 꼬임으로 세 줄을 꼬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랬든 저랬든, 어, 균일하지 않은 빛반사가 막 일어나는 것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 어쨌든 뭐 이것도 짭이라고 하면 짭인가? 팡파르 제품은 아니지만 저는 어쨌든 뭐 대체품을 잘 찾은 것 같고, 네, 마음에 들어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일부러 오늘 목걸이 요거 영상 찍는다고 스퀘어 넥 꺼내 입었단 말이에요. 저 원래는 사실 거의 뭐 round neck 목 딱 가리는 거 그런 거 입거든요. 목이 좀 가는 편은 아니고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사십이 센티미터로 주문을 했고요. 좀 짤막하게 약간 초커 느낌으로 이렇게 끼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예쁘네. 아, 되게 반짝반짝한다. 진짜 마음에 들고 너무 예뻐요. 약간 십사 케이 골드로 주문을 했는데 조금 기장 사십육 센티미터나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화이트 골드로도 주문해서 같이 콤비로 매면 더 예쁠 것 같기는 해. 아, 진짜 예쁘네. 짜란, 목걸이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 이것도 괜찮다, 그쵸? 아, 이거 좀 마음에 들어요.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잡히나 화면에? 집에 있는 목걸이랑 이것저것 레이어드를 해봤는데요. 아, 아무래도 제 취향은 근데 조금 레이어드보다는 이거 단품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레이어드 했을 때 뭔가 자꾸 꼬이더라고. 예쁘긴 한데 화려하고 예쁜 것 같기는 한데 자꾸 목걸이끼리 꼬이니까 그게 좀 약간 거슬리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펜던트 없이 그냥 심플하게 딱 한 줄만 했는데도 약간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 진짜 예쁘네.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화이트 골드도 좀 탐난다. 만약에 화이트 골드 할 때는 조금 더 약간 여유 있게 사십삼, 사십사 그 정도로 네, 주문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잘 샀네요. 음. 아, 그리고 나에게 알맞은 목걸이 길이 재는 법. 목둘레를 측정한 다음 일 점 삼을 곱하면 자신에게 적당한 목걸이 길이를 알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원래는 요거 또 같이 언박싱해서 요거 영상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뭔지만 살짝 공개를 해볼게요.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산전검사를 받았거든요. 근데 난소 나이 검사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거를 받고 왔어요. 근데 난소 나이 검사를 집에서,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네, 검사 키트가 요새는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되게 신기하죠? 어, 어머, 또 깔맞춤한 것 같다. 이거 의도해서 입은 건 <laughs> 아닌데. 그래서 난소 나이 검사 키트가 있길래 요거 주문을 했어요. 근데 하필 근데 유월 유일 현충일 때 수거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다음 주에 제가 검사해보고 실제 병원에서 어, 검사한 거랑 결과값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내돈내산 샀어요. 인기 채널이었으면 좀 협찬 문의도 좀 드렸을 건데, 네, 당당하게 그냥 샀습니다. 아마 제 산전검사 후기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난소 나이 검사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은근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비용이, 검사 비용이 보험급여가 적용이 된다고 해도 꽤 비싸거든요. 이십만 원 정도가 총 들거든요. 근데 간단하게 난소 나이만 알고 싶다 하시면 요거 진짜 저렴해요. 오만 구천 원에 검사하실 수 있고 같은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 난소 나이가 궁금하다, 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 다음 주에 한번 해보고 결과 나오는 대로 빠르게 영상 업데이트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